네, 안녕하세요, 마픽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피규어들을 소개할 건데요. 일단은 집에 있는 거 총동원했습니다. 하나 빼고. 일단은 얘는 어, 로의 어린 시절입니다. 어, 얘는 세트로 들어있는 건데요. 이게 목이하고 분리가 돼요. 그 다음에 이 세트인 얘, 아, 얘 이름을 까먹었네요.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얘는 일단은 로우에게 어, 어떤 열매였지? 수술수술 열매, 그 열매를 준 겁니다. 하트가 이 수술수술이에요. 어, 성인 로우입니다. 어, 지금 칼집은 이렇게 이, 여기에 칼집인데요. 이렇게 뺐다 꼈다 할 수 있어요. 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 끼면. 그 다음에는 어, 얘는 일단은 어떤 때냐면 이제 에이스 있잖아요. 에이스를 구하러 갈 때 그 루피입니다. 에이스가 이제 루피가 문을 열어서 에이스가 된 거죠, 크게. 그래갖고 이 불이 붙은 거고, 이거는 아까 거, 잠깐만요. 모자가 또 빠졌다. 이 아까 거하고 똑같은 장면인데 얘는 진짜 불처럼 해놓은 거예요. 봐봐요. 약간 다르죠? 봐봐요. 이걸 아, 안 끼운다. 일단은 약간 다르죠? 이게 레드호크를 안 비웠는데 그냥 레드호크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 아니면 댓글로 써주시기 바랍니다. 저가 틀렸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러면 얘는 그냥 고기를 먹방 중인 루피인데 고기를 잊어버렸어요. 큰일 났어요, 얘는.
얘는 그냥 루피, 그러니까 이 년 전 루피예요, 얘는. 왜냐면 이 년, 이 년 후에 나오기 전에 샀거든요. 그래서 이 년 전 루피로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옷도 이 년 전, 에어포스 이 년 후. 어, 야. 어, 팔. 팔. Oh my god.
엄마, 셀리가 힐링했어요. 엄마, 엄마.
아, 팔. 팔이 옆으로 쳐요. 안다. 하. 팔이 있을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얘는 조로입니다. 상남자 조로. 아니, 음, 뭐, 때리, 음, 딱딱해요, 되게. 어, 얘도 상기인데 담배를 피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담배는 나쁜 겁니다. 봐봐요. 얘는 상지는 어떻게 되냐? 매일 날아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게 한정판인데 십이 주년이었나? 그때 이십사 주년이었나? 어쨌든 <laughs> 이거 한정판 때 산 거예요. 기념으로 나온 거. 멋있지 않나요? 마지막 카리스마가 넘치는 조로입니다. 클라, 이게 얘는 크기가 장난 아닙니다. 손이 저가 작은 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만해요. 손이. 저 얼굴 거의. 근데 이, 이거 저 얼굴보다 클걸요? 아, 저 얼굴보단 작네요. 조금 작네요. 네, 저 얼굴이 큰 건지 모르겠지만, 네, 그럼 이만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